Hello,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뽕뽕 언니예요. <laughs> 그동안 잘 계셨나요? 어, 저는 어, 드디어 어, 이제 조금 이번 주 되면 이제 얼추 어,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어, 했던 어, 이거, 이런저런 일들이 거의 다 끝날 것 같아요. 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에너지가 다 이제 소진된 상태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배터리가 다 되면은 끼웠다고 휴대폰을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너무 막 그냥 배터리를 끼워갖고 너무 많이 사용해가지고 그냥 휴대폰을 어, 교체해야 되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힘들어 죽겠어요. 아, 요즘 거의 거의, 거의 이제 떡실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제 멍하다고 해야 되나? 멍하고, 음, 좀 쉬고 싶어요. 그냥. 아, 진짜 좀 쉬고 싶어요. 그냥, 어, 가장 편안한 자세로, 어, 가장 편안한 모습으로, 어, 가장 편한 곳에, 가장, 어, 혼자가 좀 무서우면 가장 편안한 사람과, 어, 편안한 이야기를 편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니면 그냥 동굴을 막 파가지고, 땅굴 막 파가지고 한 한 달 먹을 양식을 탁 준비해가지고, 어, 책 몇 권이랑, 아, 휴대폰은 땅굴에서 될까요? 어, 휴대폰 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음, 그, 전등, 전등 한 개 가지고, <laughs> 좀 누워있고 싶다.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아, 진짜 힘들어 죽겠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늘 에너지가 넘칠 것이다. 늘 씩씩하다. 늘 용감하다. 음. 늘 저 정도는 제 그냥 일상생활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어, 그렇지 않아요. 어. 어. 기력을 해서 그냥 꼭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냥 내 할 일을 그냥 찾았어. 그냥 음, 해야 되나 보다 하다 보면은 때로는 별로 소득은 없지만 음, 뭐 소득은 없어도 돼. 어, 근데 때때, 때때로는 또 별로 그냥 감사해, 감사할 줄 모른다는 거죠. 사람들이. 근데 뭐 꼭 그 말을 듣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뭐 그렇게 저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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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아 그냥 내가 뭘 하고 살고 있나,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나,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그냥 아무튼 에너지가 다 방전돼 가지고 그냥 식는 것도 귀찮을 정도로, 식는 것도 귀찮아. 와, 식는 것도 <laughs> 귀찮을 정도가 되었으니까 아, 얼마나 지쳤겠어요. 음, 입안에 여기 다 부풀었어요. 입안에 여기 다 부풀었고 머리에는 지금 막 신내가 막 신내가 꿀꿀꿀 나는데, 예.
이거 이제 목욕탕 가서 몸 좀 씻으려고 이거 머리, 머리 이거, 이거 뭐 거품, 거품 내는 수건인데 목욕탕도 가기 <laughs> 싫은 거야. 목욕탕도 가기 싫어서 이렇게 머리에 맸어요. 냄새는 좀 나고 이랬어. 어때요? 괜찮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어, 주변에 사람들을 한번 둘러보세요. 어, 저 사람은 불굴의 의지로 끊임없이 그냥 성실하게, 어, 에너지를 빵빵빵빵빵 그렇게 발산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간에, 음, 연약한, 어, 인간이에요. 음, 흔들리는 인간이에요. 불완전한 인간이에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냥 힘들어요. 저도 그냥 연약한 여자예요. <laughs> 나도 보호받고 싶어요. 음. 아 진짜. 근데 뭔, 뭔 놈의 팔자가 진짜 <laughs> 내가 보호해줘야 될 사람밖에 없는 건지 이해해줘야 될 사람밖에 없는 건지. 아휴, 뭐 어쩌겠어요. <laughs> 어, 곧, 곧, 그, 곧 그냥 쨍하고 해뜰 날이 오겠죠. 어, 쨍하고 해뜰 날. 저 푸른 초원 위에 뚜루뚜루뚜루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뚜뚜루뚜루뚜루. <laughs> 음. 아까 영상을 좀 찍었거든요. 좀 길게 찍었는데 또 에러가 나가지고 아 그냥 해야 할 얘기를 그냥 못하겠어. 힘드니까 빨리 집에 가야 돼요. 가서 또 좀 누워 있어야 돼요. 그냥 어, 멀뚱멀뚱 누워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들은 다음으로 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어떤 얘기를 좋아하시나요? 어, 남과 여 뭐 이런 얘기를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다음 주쯤 되면은 그냥 재밌는 남과 여의 이야기, 뭐 중년의 사랑이라든지 중간, 중년 남자에 대한 어떤 그런 얘기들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요즘 이제 저희 그 아로마 수업하는 그 선생님들 있죠. 남편분들이 한 번씩 저한테 오시거든요. 오시면 저한테 이제 커피를 마시고 저 밥도 좀 사주시고 이렇게 가시거든요. 그럼 제가 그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요. 많이 물어서, 아, 중년 남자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오, 이렇구나. 진짜 많이 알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부르고 끝낼게요. 꽃이 피면 꽃이 피는 길목으로 꽃만큼 화사한 웃음으로 달려와 비 내리면 바람이 부는 대로 나부끼는 빗물이 되어 찾아와 머물렀다 헤어진 텅 빈 고독 속을 머물렀다 사라진 텅 빈 마음에. 여러분, 어, 뭐니 뭐니 해도 어, 그 마음의 평화, 그 온전한 어떤 휴식 같은 어, 나의 심신, 어, 그런 것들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불어오는 가을바람에 <laughs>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은 아, 진짜 어, 허무하다 이런 생각을 어, 많이 하시죠, 그죠? 어, 하지만 힘내셔야 됩니다. 어, 저도 오늘 털레 털레 그냥 <laughs> 미친년 <laughs> 산발해가지고 그냥 오니까 어, 옆집에 그 붕어빵 있죠. 그, 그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음, 내일부터는 그럼 굽겠죠, 그죠? <laughs> 혹시 압니까? 어, 스산하고 허전한 마음에 어, 따뜻한 붕어빵 하나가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줄지. 어, 사실은 어, 마, 많은 것, 어, 더 큰 것, 더 좋은 것을 사실 우리 그런 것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어, 하겠지만, 음, 왜? 어, 더 많고 크고 좋고 이러니까, 그죠? 그렇겠지만 어쩌면 음, 아주 작은 것 하나에 음, 나의 심신에 평화가 오고 안정이 오고 음, 아마 웃게 할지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내일 와가지고 붕어빵을 꼭 사 먹어야겠어요. 음, 사 먹으면서 <laughs> 방송 찍을게요. 바로 옆에니까. 작년에도 붕어빵을 했거든요. 했는데 너무 많이 사 먹어갖고 그냥 <laughs> 아니 제가 사 먹는 거 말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희 집에 오실 때 다 붕어빵을 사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무조건 어머 저 못 먹어요. 저거 많이 먹었으면 이게 좀 그렇잖아요. 어쨌거나 사, 사왔으면은 어, 보는 데서 한두 개는 먹어줘야 예의잖아요. 그리고 어떨 때는 막 열 개씩 먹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나중엔 참다가 그냥 어, 아, 나 먹었다고 붕어빵 사주는. <laughs> 어, 나중엔 그렇게 했어요. 바로 옆에 붙어 있으니까 오는 사람마다 사가지고 오는 거예요. 또 가격이 또 저렴하니까. 아, 벌써 또 일 년이네요. 음. 자, 편밤 되세요. 바이바이. <laughs>